정동원 컴백 JD1 폭탄 선언 사실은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초록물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렁찬 컴백 소식을 알린 정동원이 JD1 폭탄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JTBC 톡파원 25시에 가수 정동원이 게스트로 출연하여 입담을 뽐낼 예정인데요. 정동원은 폴란드 남서부 브로츠와프와 태국 치앙마이, 치앙다오로 떠나 랜선 여행의 즐거움을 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날 정동원은 앞서 톡파원 25시에 게스트로 출연했던 부캐 가수 JD1과의 숨겨진 사실관계를 밝힌다고 합니다. 바로 JD1이 정동원이라는 사실이라는 것인데요. 본 캐릭터와 부캐릭터를 나누어 활동 중인 정동원식 깜짝 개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당시에도 정동원은 본캐 정동원, 부캐 JD1을 나누어 MC들과 소통한 바 있는데요. 모두가 본 캐릭터 정동원과 부캐릭터 JD1이 동일 인물임은 알지만 정동원의 완벽 컨셉을 위해 마치 다른 사람인 것처럼 호응해 주어 왔기 때문에 이번 정동원의 이야기는 나름대로의 폭탄 선언인 것입니다. 새로운 정규 앨범 2집 키다리의 선물로 컴백한 정동원은 신곡 무대도 공개한다고 하며 MC 전현무와 깜짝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3월 14일 원더케이 오리지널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신곡 흥의 수트댄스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영상 속 정동원은 블랙 컬러의 롱코트와 무테 안경 차림으로 등장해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으로 무대를 집어삼킬 듯한 역동적인 댄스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팬심을 저격하는 훤칠한 수트핏과 더불어 훈훈한 비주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중독성 넘치는 흥의 멜로디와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정동원의 목소리는 명품입니다. 개성 있는 호랑이 퍼포먼스는 풍성한 무대를 완성하며 팬들을 영상 속으로 빨아들이는 듯한 느낌마저 줍니다. 3월 13일 두 번째 정규 앨범 키다리의 선물을 발매하고 컴백한 정동원은 지난 2021년 11월 발매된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 이후 약 3년 만에 정규 앨범입니다. 소설 키다리 아저씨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하였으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응원해주는 존재이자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키다리 아저씨처럼 팬과 정동원이 서로에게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 주고받는 따뜻한 위로와 응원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번 앨범에는 더블 타이틀곡 흥 과 꽃등을 비롯해 인스트 음원까지 총 14곡이 수록되었습니다. 트로트부터 감미로운 발라드, 신나는 리듬이 돋보이는 댄스 트랙까지 다양한 장르의 곡이 포함되어 있어 정동원의 폭넓은 음악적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타이틀곡 흥 은 트로트 기반의 힙합, EDM 댄스가 어우러진 정동원 표곡으로 좋아하는 사람의 힘들고 지친 모습을 보고 흥겨운 춤과 노래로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소망을 표현한 신나는 곡입니다.
래퍼 김하온이 피처링으로 참여하여 트로트 가수와 래퍼의 만남이라는 이색 작업을 이루어냈습니다. 정동원 컴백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부캐가 아닌 본캐로 돌아온 정동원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과 정동원 군에 대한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초록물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하세요.